안녕하세요. 순천대학교 연구지원 시스템 사용 매뉴얼입니다. 연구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메뉴를 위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순천대학교 연구지원 시스템의 로그인 방법, 시스템 공지 활용 방법, 도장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연구지원 시스템을 접속하는 방법 중 대표적으로 코러스를 통한 포털 사이트에서 접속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저희 순천대학교 홈페이지에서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연구지원 시스템은 학내에서만 접속이 가능합니다. 우선 저희 순천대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저희 순천대학교 홈페이지 우측 하단에 보시면 이 포털 사이트라는 링크가 존재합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여러 링크가 나오는 저희 포털 사이트가 나오는데, 이 중 가운데 5번째 정도의 저희 차세대 연구관리 지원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를 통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시게 되면 저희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로그인 시 아이디는 성명 혹은 사번이시며 비밀번호는 주민번호 뒷자리 혹은 변경하신 비밀번호입니다. 혹여나 잃어버리셨을 경우 시스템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비밀번호를 다시 세팅해 드립니다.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로그인 후 보여지는 첫 화면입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과제 현황, 신청 현황이 보일 것입니다. 과제 현황은 연구 책임자로 지정된 과제의 진행과 종료를 확인하는 탭이며, 오른쪽에 신청 현황에서는 연구자께서 직접 지급 신청한 사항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랫부분에는 공지사항, 자료실, 1대1 질의응답이란 탭이 있는데, 첫 번째로 공지사항 탭에서는 산학협력단의 주요 소식 등을 확인 가능하시며, 두 번째 자료실에서는 연구비 지급 신청에 필요한 규정 및 자료 서식 등을 다운받아 보실 수 있으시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질의응답에서는 시스템이나 연구비 관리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이용하시어 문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을 드리는 곳입니다. 이 첫 화면 말고도 왼쪽에 보시면 시스템 공지란이 있는데, 이 공지란에서도 공지사항 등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세 번째로 연구지원 시스템의 사용에 앞서 연구자의 사인 혹은 도장 등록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시스템 변경으로 인하여 전산화를 시행하고 있어 연구 책임자의 사인 혹은 도장 날인이 연구비 지급 신청, 예산 변경, 연구원 변경 시 시스템에서 자동 반영되어 있습니다. 도장 등록 방법은 한 번씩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도장 등록 방법 같은 경우 결제 환경 관리, 연구원 직인 관리로 들어갑니다. 결제 환경 관리, 연구원 직인 관리. 여기서 보이시면 성명 검색란이 있고 여기 연구원 검색란이 있습니다. 이 검색란에서 저희 단장님 검색을 한 후 이 서명 첨부란 곳을 누르시면 이제 스캔 또는 사인이나 혹은 직인이 있습니다. 여기서 불러오셔서 열기, 저장, 이 저장 버튼까지 누르시게 되면 이미지가 업로드 되어 도장이랑 직인이 등록되어 이제 앞으로 사용이 자동적으로 가능하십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사인이 들어갈 것입니다. 우선 여기까지 알아보았는데 혹여나 말이 빠르시거나 영상을 보는데 불편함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연구지원팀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